고구려 15대 미천왕 20년 319년입니다. 아장연호 거우하성하니 나아 고구려입니다. 장수장 같을여 자식노 근거거 막아지킬거 어조사우 물하 재성. 나아 장수장 같을여 자식노 근거거 막아지킬거 어조사우 물하 재성. 우리 장수 연호가 화성을 막아 지키고 있었는데 외견 장군 장통하여 엄격 금지하여 사람 이름 외 보낼견 장수장 군사군 베풀장 그늘일통 가릴엄 엄습할엄 칠격. 엄격은 불시에 습격하다, 뜻하지 아니하는 사이에 습격하다는 뜻입니다. 잡을검 갈지 대명사로 우리 장수 연호입니다. 사람 이름 외 보낼견 장수장 군사군 베풀장 그늘일통. 5호 16국 시대 선비족 모용외가 장군 장통을 보내 가릴엄 엄습할엄 칠격 잡을검 갈지 습격하여 그를 사로잡고 부기중 천여가 하여 사로잡을 부 거기 무리중 일천천 남을여 집가 사로잡을 부 거기 무리중 일천천 남을여 집가 그 무리 천여집을 사로잡아 기우극성하니라. 돌아갈기 어조사우 가시극 재성. 돌아갈기 어조사우 가시극 재성. 극성으로 돌아갔다.
왕삭 견병 구동 요동하니 임금왕 미천왕입니다. 자주삭. 자주삭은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1번 샘수, 2번 자주삭. 여기서는 2번 자주삭입니다. 보낼견 병사병 도적구 침략할 구 멀료 동력동. 임금왕 자주삭 보낼견 병사병 도적구 멀료 동력동. 임금이 자주 군사를 보내 요동을 침략하였다. 모용외 견 모용한 모용인 벌지하니라. 거릴모 얼굴용 사람 이름 외. 보낼견 거릴모 얼굴용 편지한. 모용한은 모용외의 장남입니다. 거릴모 얼굴용 어질인. 모용인은 모용외의 차남입니다. 칠벌 갈지 대명사로 고구려 군사입니다. 거릴모 얼굴용 사람 이름 외 보낼견 거릴모 얼굴용 편지한 거릴모 얼굴용 어질인 칠벌 갈지. 모용외가 장남 모용한과 차남 모용인을 보내 이를 쳤다. 왕구맹하니 임금왕 미천왕입니다. 구할구 청할구 맹세맹. 임금왕 구할구 맹세맹. 임금이 동맹을 청하니 한인내한이라. 편지한 모용한입니다. 어질인 모용인입니다. 이에 내 돌아올 한. 편지한 어질인 이에 내 돌아올 환. 모용한과 모용인이 곧 돌아갔다.